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입사지원 공고 업종 및 직종 정보를 에이피아이를 통한 데이터 수집과 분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데이터 지도에서는 십육 대 빅데이터 플랫폼과 AI Hub, 데이터스토어, Kotra, 한국관광공사, 쿠콘 등의 데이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공공데이터뿐만 아니라 민간 데이터 현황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통합 데이터 지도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중 하나인 중소중견기업 빅데이터 플랫폼 입사지원 공고 및 직종 정보 구매 데이터를 소개합니다. 이 데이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입사지원 기록이 있는 공고의 업종과 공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는 파일 형태로 제공되는 게 아니라 API 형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API 사용법에 대한 문서를 숙지하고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일단 통합 데이터 지도에서 입사 지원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입사 지원 정보와 관련된 파일 dataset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분야별 빅데이터 플랫폼과 공공 민간 빅데이터 포털을 나누어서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입사 지원 공고 및 업종 직종 정보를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해당 정보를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입사 지원 공고 및 업종 및 직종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고 해당 플랫폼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중소중견기업 빅데이터 플랫폼에 가서 보면은 입사 지원 공고 및 업종 및 직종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사 지원 공고 업종 및 직종 정보는 무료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는 유알엘을 통해서 에이피아이를 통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받아오기 위해서는 해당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 유알엘에 접근하기 위한 API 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해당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었는지 미리 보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입사 지원일, 기업 회원 정보, 개인 회원 정보, 채용 공고 번호, 직종이나 대분류부터 이제 소분류까지 채용 공고에 대한 이제 정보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요청 변수 및 출력 결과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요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문서를 참고해서 해당 에이피아이에 있는 데이터를 받아올 수가 있는데요. 이때 API 헤더에다가 API 키를 구매 후 서비스 키 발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무료 데이터이기 때문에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해당 서비스 키를 신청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파라미터에다가는 dataset key from to를 지정을 해서 조회할 데이터의 row를 지정을 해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응답 필드와 응답 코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출력 결과를 활용을 해서 해당 데이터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API 정보를 사용을 해서 해당 데이터 입사 지원 공고 및 업종 및 직종 정보를 받아오겠습니다. 일단 해당 정보를 받아오기 위해서는 HTTP 통신을 할 수 있는 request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request는 작고 단순한 브라우저로 HTTP 통신을 통해 받은 응답 값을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를 통해 요청한 응답 값에는 이십일 년 일월 일 일부터 입사 지원 기록이 있는 공고의 업종과 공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응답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load해야 하는데요. 요 request로 받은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변환하기 위해서 pandas 라이브러리도 불러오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 시각화를 위해서 Plotly Express를 피엑스라는 별칭으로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PI 키를 여러분들도 이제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고 받아오실 수가 있는데요. 무료이기 때문에 회원 가입하고 신청만 하면 API 키를 보실 수 있습니다. API 키는 여기 저는 따로 이제 파일에다가 저장을 해 두었는데요. 사이트에서 발급받은 여러분의 API 키를 이 부분에다가 대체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header에다가 이렇게 API 키를 작성을 해주도록 하고요. 에이피아이를 이제 한번 호출을 하게 되면은 전체 데이터를 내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실습을 작성하는 시점에서는 최대 오백 개 단위로 데이터를 주기 때문에 오백 개 단위로 데이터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백 개 단위로 요청한 데이터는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리스트에 하나씩 추가할 예정입니다. 파이썬의 range 기능을 사용을 해서 영부터 만 번까지 순회하면서 이제 데이터를 읽어 오도록 할 텐데요. 이때 오백 개씩 최대 오백 개 단위로 데이터를 이제 주기 때문에 오백 개 단위로 요청할 수 있도록 스텝 값을 오백으로 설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스텝 값 오백으로 설정을 해주고 이제 from number에서 이제 사백구십구를 더해서 그 다음 번호를 가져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알엘에다가 from number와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져올 건지 to number를 지정을 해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response 값을 받아올 텐데 request의 get을 통해서 header 값 지정하고 유알엘로 요청을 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받은 이제 response 값에 대해서 JSON 형태의 값으로 받아서 데이터라는 항목에 있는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이제 하나로 합쳐주기 위해서 일단은 리스트에 하나씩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영 번째부터 오백, 천, 천오백, 이천, 이천오백 이렇게 해서 만 번째까지 데이터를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프린트 구문을 통해서 데이터를 잘 읽어오는지, 그래서 구천구백구십구 번에서 일단 끝나도록 영 번부터 이제 시작해서 구천구백구십구 번에서 이제 끝나게 되면은 총 만 개의 데이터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이제 잘 가져왔다면 데이터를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합쳐봐야 할 텐데요. 일단 이 df 리스트에 데이터가 잘 담겨 있는지 한번 첫 번째 데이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 확인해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인덱스 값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해당 어떤 이제 직무에 지원을 했는지에 대한 이제 항목들, 어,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직군과 이제 직무, 어떤 업종에 대해서, 직종에 대해서 지원을 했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영 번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마이너스 일 번째 보게 되면은 사백구십팔 번으로 이제 끝나기는 하지만 해당 이제 데이터 프레임 이제 영 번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오백 개씩의 데이터를 이제 가져오게 돼요. 마지막 데이터 프레임을 볼 때는 이렇게 영 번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데이터 프레임 보게 되면은 뭐 경영 인사 총무의 일반 사무, 사무 지원, 일반 사무와 관련된 이런 이제 입사 지원 정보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합쳐주도록 할 텐데요. 이 위에서 수집한 데이터 프레임에 대한 개수를 확인해 보게 되면은 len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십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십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olumn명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concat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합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집한 데이터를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concat을 사용을 하도록 할 텐데요. 에이피아이로 받은 데이터가 모두 column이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concat으로 연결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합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쉐입로 행과 열의 수를 확인해 보면 여러 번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서 받아온 데이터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구천구백팔십 개의 데이터를 받아왔다. 우리 요청을 했을 때 오백 개씩 요청을 하기는 했지만 한두 개씩 적게 이제 데이터를 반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구천구백팔십 개의 데이터 행을 가지고 왔다. 그 다음에 이제 column의 개수는 아홉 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상단 다섯 개 행을 확인해 보면은 개인 서비스, 고객 상담, 해피콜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 데이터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전기 설비, 환경 플랜트의 일반 사무까지 이렇게 다양한 이제 업종에 대한 입사 지원 데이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수집한 데이터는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메모리 상태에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일 씨에스브이라든지 엑셀이라든지 파케라든지 다양한 타입의 데이터로 저장을 하고자 한다면 pandas의 to underbar 씨에스브이, to underbar excel과 같은, 어, 다양한 파일 포맷으로 저장을 하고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o underbar 씨에스브이로 저장을 하게 되면은 comma separated value라고 해서 이제 컴마로 구분된 값으로 저장이 되게 되는데요. 이 파일의 그 인코딩을 씨피 구사구로 지정을 해주게 되면은 한글 윈도우에서 불러올 수 있는 파일 포맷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인코딩에 씨피 구사구 하게 되면은 한글 윈도우 엑셀에서 한글을 열었을 때 깨지지 않은 형태로 나오고, 만약에 이제 나는 한글 윈도우가 아니라 맥을 사용하기 때문에 유티에프 팔로 저장해도 상관없다 하시면은 인코딩을 그냥 빼고 저장을 하게 되면은 기본값이 유티에프 팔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이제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되면은 파일로 불러와서 엑셀에서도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저희는 이 주피터 노트북을 통해서 pandas로 수집한 데이터를 확인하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집한 데이터에서 각 분야의 지원자 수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합니다. value count는 변수 하나의 빈도수를 세워주게 됩니다. pandas의 시리즈 형태의 데이터에 대한 빈도수를 세워줍니다. 어떤 직군의 입사 지원이 많은지 분석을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입사 지원이 무엇인지 value count를 통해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경영, 인사, 총무, 사무입니다. 그리고 무역, 영업, 판매, 매장 관리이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떤 분야의 지원자 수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특정 데이터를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수집한 데이터에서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 관련된 공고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특정 이제 클래스 아, 값을 이제 column 값을 지정을 해서 해당 column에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이 있는지 데이터를 비교해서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에 육백십팔 개의 데이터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해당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의 분류 값을 확인해 보게 되면은 웹기획, 웹마케팅, 피엠, 웹디자인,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컨텐츠 사이트 운영 등 이제 다양한 직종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웹기획과 웹마케팅 피엠에 가장 지원자 수가 많고 그 다음으로 웹디자인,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 다음에 컨텐츠 사이트 운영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지원자 수를 봤을 때는 이렇게 빈도수를 확인해 볼 수 있지만 이 채용 공고가 어느 정도 있는지도 함께 같이 확인해 본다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해 본 빈도수를 확인해 본 결과를 Plotly Express를 통해서 막대 그래프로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Plotly Express에서 빈도수를 그릴 때는 히스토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은 수치 데이터와 범주형 데이터를 다 시각화해 볼 수가 있는데요. 위에서 구했었던 빈도수를 Plotly Express로 빈도수를 구한다면 히스토그램의 hist function의 카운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빈도수를 구한 막대 그래프를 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 입사 지원에 대한 빈도수를 확인해 보게 되면은 위에서 value count로 확인을 했던 것처럼 웹기획, 웹마케팅 피엠이 가장 빈도수가 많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의 중분류 직종이 어떤 직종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정 그 중분류 직종에 대해서 유니크 값을 출력을 해보게 되면은 해당 직종에 대한 중복을 제외한 유니크한 유일 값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아이티 통신, 모바일 게임에는 웹디자인부터 이제 에이치티엠엘 publishing 유아이 개발까지 다양한 직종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종별 입사 지원 기술 통계 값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서 각각의 이제 직종별로 얼마나 이제 빈도수가 되는지 입사 지원이 많은 직군의 기술 통계 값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서 이제 count, unique, top, frequency 이렇게 기술 통계 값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카운트는 빈도수, 유니크는 중복을 제외한 유일값, 그 다음에 이제 top은 최빈값, 그리고 이제 frequency는 최빈값에 대한 빈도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job post number로 이제 채용 공고에 대해서 어떤 채용 공고가 이제 유니크 값 보게 되면은 이 일반 사무 사무 지원에 대한 지원이 팔백삼십팔 개고 그 다음에 잡 포스트 번호의 수는 이백사십육 개였다. 그래서 그 이백사십육 개에 대한 잡 포스트에 대해서 팔백삼십팔 개의 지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지원이 있었던 잡 포스트에 대한 번호는 이 번호다. 그래서 이 번호에 대해서 열여섯 번의 이제 지원이 있었는데 이 일반 사무 사무 지원 중에서 이 job post number가 이 번호인 잡 포스트 채용 공고가 열여섯 번으로 지원이 가장 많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frequency 최빈값이 서른여섯 개 이런 값도 있는데 세무회계에 지원한 삼백이십오 개의 지원 중에서 이제 팔십이 개의 포스트에 대해서 삼백이십오 개의 지원이 있었으며 그 다음에 가장 많았던 채용 공고의 번호 그리고 이 채용 공고에 대해서는 서른여섯 번의 지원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중소중견 기업을 위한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해서 입사 지원 공고, 업종 및 직종 정보에 대한 데이터를 에이피아이를 통해 받아오고 그 에이피아이로 받아온 데이터는 한 번에 전부 다 데이터를 제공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pandas를 활용을 해서 여러 번 받아온 데이터를 concat으로 합쳐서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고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통합 데이터 지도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중 하나인 중소중견기업 빅데이터 플랫폼 입사 지원 공고 및 직종 정보 구매 데이터를 에이피아이를 통해 수집하고 이를 전처리해서 표 형태로 가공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파일 형태로 저장하고 간단한 분석을 진행해 봤습니다. 예, 여러분만의 인사이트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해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